자, 이십사 년 공학대 기출 오 점 문제야. 자, 세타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 주어졌고 이 차 방정식 이거를 갖다가 중근을 갖도록 만드는 중근을 갖도록 만드는 모든 세타의 값을 구하는 과정을 서술한 거래. 빈칸 채우기 문제고, 자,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니까 당연히 판별식 써야 되겠지. 판별식이 영이다. D가 빵이다. 이걸 쓴 거고, 그러면 이제 이 식을 정리한 식이 요거라는 건데, 자, 여기에서 이제 방정식을 풀려면 얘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로 바꿔야 되겠지. 그래서 그 바꿔준 식이 이렇게 되고, 요걸 전개한 식은 이거야. 그러니까 얘 인수분해하면 어, 마이너스 일, 일, 일 이렇게 인수분해 돼서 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이 밑에 거고 요 위에 거 쓰라는 거지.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 요게 가에 들어갈 답이고, 얘가 가에 들어갈 답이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 돼야 돼? 얘가 영이 되든지 가가 영이 되면 되지. 얘가 영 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이분의 일 들어가겠지. 그지? 그럼 코사인 세타가 일이나 이분의 일 되는 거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저기 밑에 단위원 그려놨지? 그러면 반지름이 일짜리 원 그린 다음에 코사인은 x좌표니까 이분의 일 되는 점, 요 점 이분의 일 되는 점 찾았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되는 점. 자, 근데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영부터 x가 이 파이, 아니 세트가, 세타가 이 파이까지. 세타는 안 들어가니까, 아, 이 파이는 안 들어가니까. 그럼 동경이 여기 이분의 일 되는 게 삼분의 파이랑 삼분의 오 파이. 여기부터 출발해서 한 바퀴만 돌리면 돼. 한 바퀴 돌려, 돌리는 도착점은 안 들어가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얘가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어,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 될 때가 다랑 라, 라에 들어갈 게 순서는 상관없어. 삼분의 파이, 삼분의 오 파이가 들어갈 거고, 마에 들어갈 건 파이가 들어가겠지. 됐지? 자, 이 번은 두 곡선이 주어졌는데 지수함수야. 지수함수가 주어졌고, 지수함수에서 중요한 건 내가 뭐라 했어? 점근선 정점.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점근선 두 개 그려놨고, 자, 그 다음에 이엑스 그래프는 뭐 그냥 간단히, 자, 정점 표시한 거야. 영 콤마 일. 얘가 이엑스 그래프야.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요거, 요거는 무슨 그래프냐면 우리가 기본형에서 마이너스 삼 엑스잖아. 얘를 갖다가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자, 어떻게 돼? 얘 정점이 영, 마이너스 일이지. 그 정점은 어, 이, 마이너스 일로 바뀔 거고, 그 다음 점근선이 y equal 영이잖아. 어, y equal 영인데 점근선이 y equal a로 바뀌겠지. 그래서 점근선이 y equal a로 바뀌는 거고, 정점이 어, 여기다 아, a를 더해야지. y축 평행이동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자, 요 그래프가 되는 건데, 그래프 개형이 지수함수가 총 몇 개라 했지 내가? 네 개라 했지. 그지? 그 네 개 중에 뭔지를 빨리 파악해야 돼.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잘 아는 거 영 콤마 일인 게 증가, 아볼 증가, 아볼 감소, 위볼 증가, 위볼 감소 이런 형태잖아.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이게 삼 엑스면 얘는 삼분의 일에 삼분의 일의 x승이지. 근데 삼분의 일 x승은 삼의 마이너스 x랑 쓸 수, 쓸 수 있지. 얘네들이 x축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삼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승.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승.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는 이거잖아. 그러니까 위볼 감소. 위볼 감소라는 거 알 수 있어. 이거 한 번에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야, 내 말은. 됐지? 그래서 위볼 감소고 정점이 여기. 이 점에서 만나, 이 마이너스 이에서 만나는지 몰라. 근데 이 결론은 결론에 만나나 보지. 그러는 거 보니까. 그래서 요 그래프가 삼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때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y equal 이랑 만나는 거. 이랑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 했어. 이렇게. 그때 에이비의 길이가 이래. 에이비 길이 일일 때 a 값 구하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y 값이 이니까 여기 x좌표, 여기 x좌표와 여기 x좌표를 구해서 그 길이가 이입니다. 이걸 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이의 x가 이가 되는 x좌표는 일이야. 그래서 여기가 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이의 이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그러면 이제 요거 자리 바꿔. 자리 바꾸면 삼의 x 마이너스 이가 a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a의 범위가 삼보다 크다고 주어졌지. 그지? 주어졌으니까 얘는 일보다 클 거고, 그러니까 일보다 크니까 x 마이너스 이 로그를 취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자, 이런 거 꼭 표시해주고, 그래서 이제 x 값이 이 플러스 로그 삼의 a 마이너스 이야. 그러니까 여기 x좌표가 이 플러스 로그 삼의 a 마이너스 이. 그럼 b가 더 큰 거니까 b의, b자, b의 x좌표에서 a x좌표 빼주면 이렇게 되고 얘야. 이 값이 이가 되는 거니까 결국은 여기가 삼이 되면 되지. 맞지? 그러니까 a 빼기 이가 삼이 되면 되니까 a 값은 오가 답이야. 됐지? 자, 오 번은 모든 항이 양수라고 주어졌으니까 공비는 당연히 양수가 돼야 돼. 자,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렇게 주어졌어. 자, 그래서 이 조건에서는 이제 로그니까 로그 삼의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이라는 것이 이지. 그럼 여기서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이가 구가 되네. 그지? 근데 얘가 r제곱 아니야? r제곱이 구. 그냥 바로 이렇게 쓰면 되지. 자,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풀이는 내가 지금 이렇게 써놓고 여기다 이 대입해서 풀고, 그 다음에 육, 육 항을 이 항으로 정리하고, 여기 두 번째 조건 있지, 이 조건. 이 조건을 활용하는 거야. 그래서 요게 에이투, 에이투에다가 이게 에이포, 에이육이니까 어, 삼의 육 승에 에이 투의 삼 승, 그게 삼의 십오 승 이렇게 풀이를 적어놓은 거고, 그 다음에 삼의 육 승 지우면 삼의 구 승, 따라서 에이 투는 삼의 삼 승. 근데 에이 투 모든 항이 양수라 했으니까 에이 투는 삼의 삼 승이 되겠지. 맞지? 이렇게 써, 써놓은 거야. 이렇게 써놓은 거고, 그렇게 안 해도 이제 여기서 에이 투 곱하기 에이 포는 에이 투에다가 곱하기 구, 알제곱 곱하는 거고, 에이 투 곱하기 얘는 에이 투 곱하기 구의 제곱 이렇게 곱하면 되겠지, 그지? 그렇게 해서 삼의 십오 승 풀어도 상관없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이 쓰리라는 게, 에이 쓰리라는 게 구 에이 원이 되는 거니까, 어, 에이 원을 모르잖아 지금. 에이 원을 그래서 A라는 거야. 근데 지금 에이 투가 얼마냐면 이십칠이라고 구해졌잖아. 에이 투가 이십칠, 에이 투가 이십칠 구해졌으니까 공비가 지금 삼일 거 아니야. 공비가 삼이니까, 어, A는 구가 되겠지, 그냥 바로. 근데 여기서 내가 지금 등비 중항 쓴 거거든. 어, 여기가 이제 일로 넘어갈 때, 일로 넘어갈 때 구 에이니까 이렇게 쓴 거야. 그래서 등비 중항 이용해서 푼 거고, 그렇게 안 풀어도 돼. 여기 공비가 삼이니까 그냥 얘가 삼 곱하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도 삼 곱하면 되는 거고. 그럼 첫째 항을 구했으니까 그냥 일반항 바로 구해도 되지. R이 삼이니까 구 곱하기 삼 엔 마이너스 일 승. 따라서 에이엔은 삼 엔 플러스 일 승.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문제에서 이제 에이케이가 삼의 사십육 승이라 했으니까 여기 K 집어넣으면 삼의 K 플러스 일이 삼의 사십육 승. 따라서 K 값은 사십오. 자, 이렇게 풀어주면 되지. 됐지? 음. 자, 사 번. 지금 여기 한국공학대는 문제가 세 문제인데 세 문제에 각각 이렇게 세 문제씩 딸린 이런 형태로 내는 거야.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라 주어졌어. 자, 그때 에프 일 값 구하래. 에프 일 값 구하랬으니까 일단 나조건에서 가조건 좀 이따 따지고, 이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뭐 저 최고차항 그 차수 비교하라는 것 같고, 일단 또 이차함수라고 주어졌고 차수는 알지. 그럼 계수를 요걸로 구하는 거고, 밑에는 이제 영분의 영꼴의 극한식이잖아. 왜냐면 얘가 영으로 가니까 에프 영도 영이지. 그 다음에 이제 미분계 정의식에 의해서 에프 프라임 영은 삼이지. 두 가지 아는 거고, 에프 프라임 영이라는 것은 일차항 계수잖아. 뭐 많이 해서 이제 귀에 닳도록 알 거고, 그래서 에프엑스를 나조건에 의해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라 놓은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 식을 다 대입한 게 아니라 이 식을 이제 가조건에 대입하는데 최고차항만 비교하면 돼. 최고차항 계수만 비교하면 되니까 A, 에이엑스제곱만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여기는 에이제곱 엑스 사승, 얘는 이 에이 엑스 사승, 얘는 삼 에이 엑스 사승. 그래서 오 에이 엑스 사승분의 오 에이 엑스 사승분의 에이제곱 엑스 사승 이렇게 나오니까 이 계수비가 답이지. 오 에이분의 에이제곱 이, 따라서 A 값은 십, A 값은 십이니까 에이 일을 구하라 했으니까 에이 일은 A 더하기 삼이니까 답은 십삼.
자, 시, 실수 A, A가 이보다 크대. 이보다 큰 상황에서 어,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가 주어졌지. 삼 차 함수가 주어졌고 구하는 게 뭐냐면 극대값을 지에이라 한대. 그럼 이제 일단 미분해야지. 도함수를 구하면 요렇게 나오고 얘를 갖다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나와. 근데 a가 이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a가 이쪽, 이가 이쪽. 그리고 최고차 음수니까 위로 볼록 그래프. 그럼 여기가 감소, 증가, 감소. 따라서 원함수에서 이건 f'x 그린 거니까 에프에이가 극대값이야. 극대값. 따라서 지에이는 에프에이라 쓴 거고 그 식을 쭉 써놓은 거야. 그래서 물론 이거 안 써도 돼. 이거 정리한 식만 써도 되지. 그지? 그래서 에이 삼승 요 식이 나와. 그러면 이제 지에이에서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 요 극한값 계산하라잖아. 그지? 요 극한을 계산하라 했으니까 G'A를 구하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그걸 대입한 거야. 대입하면 세 배로 묶으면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제 인수분해가 세 배 a 빼기 이에 a 빼기 삼 인수분해 되니까 이렇게 없애주니까 요거만 남지. 얘는 영분의 영 꼴이 아니니까 a 이 플러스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이 답이야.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자, 육 번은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가 시각 T에 대해서 속도하고 가속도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영부터 일까지 속도식이 주어졌고 얘는 삼 차 함수. 삼 차 함수이고 특징을 다 써보면 기함수야. 원점 대칭이란 소리지. T가 일보다 클 때는 속도식이 안 주어지고 가속도식이 주어졌어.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속도식을 구해야지. 그럼 적분을 해야지. 자, 부정적분을 한 식이야. 그럼 t의 제곱 플러스 t, 여기 마이너스 이는 왜 붙었냐면 일에서 연속돼야 되잖아. 맞지? 일에서 연속돼야 되니까 t에 일 집어넣으면 영 돼야 되지. 여기서 브이원을 구하면 영 돼야 되니까 여기도 브이원이 영 돼야 돼. 아, 이쪽 거 이거 써줘야 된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뭘 써줘야 되냐면 나식에서 이걸 써줘야 돼. 브이티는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c라 쓰고 브이일이 by 가에 의해서 브이일이 영이니까 따라서 c는 마이너스 이다. 이거 써주세요. 써주시면 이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뭘 물었냐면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이까지 자, P가 움직인 거리 물었으니까 자, 여기 난 그래프를 대, 대략 그렸거든. 그래프를 그리면 지금 여기 삼 차 함수는 기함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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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질 거고 이게 지금 브이티 그래프다. 브이티 그래프. 여기가 브이티, T 이렇게 되는 거야. 저런 거 다 표시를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함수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냐면 이 차 함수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맞지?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맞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근데 이제 우리가 어디만 보면 되는 거야, 사실은. 양수만 보면 되는 거니까 내가 처음에 그려놨듯이 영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여기까지는 삼 차 함수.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차 함수 일부가 되겠지, 이렇게. 느낌 알겠지? 그 영부터 움직인 거리니까 이 면적이랑 요 면적을 구하라는 건데, 이 면적은 요거 절대값 씌워서 이제 이렇게 쓴 거고, 됐지? 왜냐면 정적분하면 음수니까. 자, 일부터 이까지는 그냥 하면 되지. 맞지? 그냥 하면 되는 거고, 지금 이 밑에 적어놓은 식은 뭐냐면 공식 쓴 거야. 공식. 넓이 공식 알지, 이거? 요거. 삼 차 함수, 요거. 삼 차 함수 요 길이가 L일 때 요 넓이를 구하려면 최고차항의 사분의 L 사승. 요거 이용해서 푼 거고, 그래서 얘가 나온 거고, 아니면 정적분해서 결과만 쓰면 되니까 어차피 숫자 계산은. 그 다음 이 차 함수는 무조건 이거 이용하면 되잖아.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서 삼각형 넓이에서 여기 손톱 넓이 빼주면 되지. 그럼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 여기가 이 콤마 사거든. 삼각형 넓이에서 손톱 넓이는 요점하고 요점 x좌표가 일, 이니까 최고차항계수 일이지. 최고차항계수 일. 그럼 육분의 엘 삼승 맞지? 육분의 엘 삼승 계산해주면 십이분의 이십오. 그러니까 이런 넓이 공식을 좀 알고 있어야지 계산 속도가 빠르니까 반드시 내가 다 외우라고 했죠. 외우세요. 자, 그 다음 칠 번. 함수 에프엑스 삼 차 함수 주어졌어. 이거 역함수가 지엑스래. 그러면 당연히 이 삼 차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겠네. 에프프라임엑스는 구할 필요 없어. 구할 필요 없지만 내가 좀 보여주면 이거고, 이거 판별식 써봐. 판별식 음수거든. 그러니까 계속 증가하는 거야. x축가 안 맞나? 그러니까 얘가 무조건 영보다 크거든. 그러니까 역함수가 존재하겠지. 영, 역함수의 정적분 묻는 거야. 그럼 이 역함수를 구해서 푸는 문제는 없다고 얘기했고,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지엑스, 디엑스를 구하래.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 일 있지. 요 점이 중요한 점이야. 다시 말해서 지엑스에서, 지엑스에서 x값이, x값이 마이너스 일과 일 되는, 일이 되는 대응점을 찾아야 돼. 항상 대응점을 찾아야 돼서 어차피 역함수니까 이, 이 역함수에서 x좌표는 원함수에서는 y좌표에 해당되는 거야. 따라서 에프엑스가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 되는 x값을 찾아야 돼. 그러면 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x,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 되는 점 찾으면 되는데, 요걸 풀면 자, 여기 일 집어넣으면 영 되지. 맞지? 그럼 끝내면 돼. 왜 끝내면 되냐? 에프엑스가 뭐야? 일 대일 대응이지. 그러면 자, 에프엑스가 일 되는 x값은 딱 한 개뿐이 없을 거야. 그지? 한 개뿐이 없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끝내면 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도 마찬가지야. 이걸 풀면 엑스 영 바로 나오지. 실, 실근. 영이면 영뿐이 없어, 근이. 나머지는 허근일 거야, 분명히. 이유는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에프일은 일, 에프영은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에프엑스, 지엑스의 대응점이 일, 일이고, 자, 지엑스가 영, 마이너스 일, 영, 에프엑스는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역함수부터 먼저 구하면 여기 일, 일에서 만나고 영, 마이너스 일 지나지. 그래서 대략적으로 증가함수를 그린 거예요. 이렇게. 그 역함수의 그래프는 자, 여기에 대응되는 점이 마이너스 일, 영이고 여기서 만나니까 지금 gx 그래프 그린 거지. 자, 그럼 여기에서 구하라는 하는 게 뭐냐면 이거 잘 봐야 돼. 여기에서 이렇게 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이렇게 요 면적 구하라는 거야. 자, 근데 그 면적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gx dx는 이렇게 구하는 거야. 봐봐. 여기에서 지금 요, 요 면적이 일이거든. 일에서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뺐잖아. 자, 왜 이렇게 되냐면, 왜 이렇게 되냐면 여기 색칠한 요 면적 있지. 요 면적이랑 이 면적 같아. 요 면적, 요 면적 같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요 면적이랑 요 면적이 똑같아. 맞지? 자, 그럼 잘 생각해봐, 이제. 그럼 내가 전체 일에서, 일에서, 일에서 빼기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해주면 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 면적이 내가 지금 색칠한 면적을 얘를 에스 원, 여기를 에스 원이라 놓고 여기 지금 보라색을 에스 투라 놓을게. 이렇게 에스 투라 놓으면 잘 봐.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면적이 뭐냐면 어 지금 요거 요, 요걸 먼저 표시해 볼게. 얘를 표시해 보면 저 에스 원에다가 더하기 어, 일 빼기 에스 투를 하면 돼. 맞지? 이, 이 직사각형 넓이에서 요거 위에 거 빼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결국 이 넓이는 어, 일 플러스 에스 원 빼기 에스 투야. 맞지? 아, 일 더하기 에스 원 빼기 에스 투. 그런데 지금 요쪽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일 마이너스에 자, 일 마이너스에 요 면적이 S, 에스 원인데 엑스 투가 둘러싸인 면적인데 지금 정적분 하게 되면 음수 나오지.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에스 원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에스 투는 양수 나오잖아. 그럼 더하기 에스 투가 되는 거지. 이렇게. 느낌 알겠지? 그러면 이걸 다시 전개하면 에스 원 빼기 에스 투. 따라서 이 넓이랑 이 넓이가 같게 되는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그래프를 정확히 그리면 돼. 그래서 일 빼기 요거 정적분한 결과가 답이야. 그래서 요거 정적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 계산해 주게 되면 십이분의 십삼이 답이다. 자, 역함수 정적분 문제 내가 예전에도 많이 다뤄줬지. 자, 중요해. 꼭 기억해. 제일 먼저 찾을 게 뭐라고? 첫 번째 일이 대응점 찾는 거야. 대응점 찾고 두 번째는 그래프상에서 자, 그래프상에서 두 함수의 관계, 두 함수의 역함수 원함수의 관계를 파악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공식 외우거나 그러지 마. 알겠지? 자, 팔 번 문제는 자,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a는 영이 아니라는 거지. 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식을 만족한다는 거야. 이 식을. 이 식을 만족한다. a 더하기 b의 제곱은 사다. 이렇게 주어졌어. 에프 일 값은 영보다 크다. 조건이 맞네. 그때 에프 프라임 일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그러니까 조건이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가 주어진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요식, 원래식, 요식에서는 x에 영을 대입해봐. 양변에 x에 영을 대입하면 c가 영 나오네, 바로. 그지? c가 영 나오니까 어, 아, 이거는, 이거는 내가 지금 뭐 한 거냐면 분리시킨 거야. 왜냐면 여기 적분 변수가 t인데 여기 x가 있잖아. 이 x는 이 변수랑 똑같으니까 앞으로 뺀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식을 정리한 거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식각 구했어. 양변 미분했어. 양변 미분한 식은 식을 정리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이엑스에 어, 여기서 사 에이엑스 삼승 플러스 이비엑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식은 뭐 해야 돼? 곱미분 해야지. 요거 요거 곱미분한 결과가 요거고, 그 다음 뒤에 건 그냥 미분하면 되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어떻게 한 거냐면 양변에 x를 나눈 거야. 왜냐면 모든 실수니까 이게 무슨 식이야? 항등식이지? 항등식이니 x로 나눠도 돼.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한 거냐면 음, 식을 대, 또 미분한 게 아니지. 이계도 함수가 나오니까 또 미분하면 안 되고, 에프엑스가 지금 식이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에프프라임엑스가 이거야. 그러면 얘는 그대로 쓰고 뒤에 거 얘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 어, 이렇게 쓰면 되지. 에프엑스 빼기 에프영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 x 플러스 이에 요 뒤에 식은 x 플러스 이로 묶이잖아. 에프프라임엑스 얘 집어넣은 거야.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인데 c가 빵이고 에프영도 c지. 에프영이 영이네 그럼. 그지? 여기가 에프영이 영 나온다는 소리고. 자, 그래서 이제 계수 비교하면 되지. 계수 비교. 요 식을 정리하게 되면 사 에이엑스 제곱이고 플러스 일 차항이 사 에이 플러스 삼 비엑스고 상수항이 이 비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러면 이제 여기 이거랑 이거 똑같, 똑같잖아 지금. 그럼 여기가 빵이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사 에이 더하기 삼 비가 영 나오고, 그 다음 나조건에서 a 더하기 b가 사, a, a 더하기 b의 제곱이 사니까 난 어떻게 했냐면 어, 양변을 십이로 나눈 거야. 십이로 나눠서 비례식을 만들었어. 십이로 나누면 삼분의 a 더하기 사분의 b는 영이 돼서 요거 이항시킨 거지. 요 식이야. equal k라는 거야. 그럼 a가 삼 케이고 b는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되지. 됐지? 그래서 요걸 요 식에 대입하면 k제곱이 사야. 그럼 k는 뿔마 이야.
그런데 이 값이 주어지지. 에프 일이 영보다 크다고. 에프 일이 영보다 크다는 조건이 그래서 주어졌네. 그럼 에프 일은 a 더하기 b인데 a 더하기 b라는 것은 삼 케이 마이너스 사 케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k. 얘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k 값은 음수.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이. 따라서 ab 구한 거고 ab 구했으니까 구하는 게 에프 프라임 일이지. 에프 프라임 일은 여기다 대입하면 돼. 이에이 플러스 b. 그러면 이에이는 마이너스 십이, b는 팔이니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 됐지? 차근히 항등식 가지고 초기값 구하고 구할 수 있는 거 구하고 미분하고 식정리해서 계수 비교하고 주어진 조건 이용해서 연립방정식 푸는 그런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자, 구 번은 a가 양수일 때 실수 a에 대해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자, 이렇게 주어져 있어. x가 영보다 작을 땐 이거 이차 함수, 크거나 같을 때도 이차 함수지. 그래서 난 어떻게 했냐면 그래프를 그렸어. 자, 그렸는데 그려보니까 점대칭이 돼. 맞지? 자, 마이너스 a 대칭축 마이너스 이분의 a, 요 밑에 거는 축이 이분의 a, 여기 절편, 절편이 영, a. 그래서 점대칭이 되고 밑에 f prime x를 그려놓은 거야. f prime x는 요거 미분해서 식 적은 거야. 등호는 쓰면 안 된다. 미분이잖아, 영에서. 아, 아니지. 영에서 왜 미분이야? 영에서 미가지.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 직접 미분을 할 때는 등호를 빼서 식을 써야 된다는 게 포인트야. 일단 그렇고 f prime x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이렇게 된 거지. 자, 봐. 여기가 선대칭이지. 그러니까 일 차 함수가 점대칭이라는 걸 알아야 돼. 점대칭. 알겠지? 점대칭이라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지금 이 영보다 작을 때 도함수는 이엑스 플러스 a. 여기 지나고 여기가 마이너스 a겠지. 맞지? 마이너스 a. 그리고 기울기가 이짜리지. 기울기가 이짜리. 그러니까 한 칸, 두 칸이야. 그러니까 여기 이거에 대해 대칭이니까 요 넓이, 요 넓이 같아. 마찬가지야. 마이너스 x 플러스 a도 그리면 요 점 지나고 이게 a. 그 요 넓이 다 같지. 네 개 넓이가 다 같은 거야. 그래서 이제 문제에 주어진 조건이 뭐냐면 얘가 일이래. 이걸로 a 값 구하라는 거지. 그럼 절대값 fx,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절대값 fx dx는 뭘 구하라는 거야? 면적이지, 면적. 자, 그래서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그려놓고 해야 되겠다, 이건. 어? 식으로 가지 말고 그래프를 그려놓고 절대값 fx. 그러면 다 에스에스에스에스니까 사 에스 구하면 돼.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 하나 구하면 자, 이분의 a 곱하기 a 나누기 이니까 사분의 a제곱. 그게 네 개 있는 거니까 a제곱. 따라서 a제곱은 일이 되는 거고 a가 양수라 했으니까 a는 일이지. 됐지? 그러니까 결국 에프엑스라는 식은 얘는 x제곱 플러스 어, a가 일이니까 x, x 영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이제 지금 우리가 주어진 요, 요, 요 식을 구하는 건데, 조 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limit h가 영을 갔을 때 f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치 빼기 f의 어, 일 집어넣으니까 일, 일 마이너스 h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것의 h 이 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뭐가 필요하겠어? 여기 마이너스 일 있고 일 있으니까 f의 마이너스 일 값과 f의 일 값이 필요하겠지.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영 되고 여기에 일 집어넣으면 영 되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더 하나만 하니까 이걸 갖다가 해서 이렇게 식변형을 한 거야. 그럼 이에이치분의 이에이치분의 f의 바 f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치에다가 빼기 f의 마이너스 일. 얘 어차피 영이니까 빼나 마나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에서 이거 빼주면 이에이치인데 원래가 h지 분모가. 그러니까 이 곱한 거야. 그래서 요 식이 나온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식은 f의 어 원래 마이너스 f의 일 마이너스 h잖아. 그럼 플러스 에프 일. 자, 어차피 영이니까 더 하나만 하고 이거 h잖아. 그러면 이제 요 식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분자 분모에 마이너스 일 곱하면 일 마이너스 h 빼기 에프 일, 여기 마이너스 h 이렇게 바꾼 거야. 이렇게 말겠지. 그래서 요 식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제 뭐야? 다 미분계 정의식 아니야? 자, 얘는 f prime 마이너스 일에 요거 이 있으니까 두 배고 얘는 f prime 일이 되지. 맞지? 그래서 f prime x 여기 구해놨으니까 f prime x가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x가 영보다 작을 때, x가 영보다 클 때. 맞지? 그래서 이제 그 식을 대입한 거지. 어, f의 마이너스 여기다 대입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얘는. f의 일은 여기다 대입해야 되니까 얘도 마이너스 일이네. 맞지? 그러니까 계산해주면 어, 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네. 됐지? 그래서 이 문제는 풀 때 식으로 가기는 좀 불편해. 굉장히 불편하고, 아니면 요 식을 각각 구해서 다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프를 정확히 그린 다음에 어차피 선대칭, 그 다음에 이거의 점대칭, 이걸 이용해서 풀면 어, 좀 풀이를 간단히 해서 풀 수 있고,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식으로 가는 것보단.